고양특례시가 2026년 상반기를 기점으로 농업 분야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에 나섭니다. 이동환 고양시장은 최근 농업기술센터 업무보고를 통해 농업을 단순한 1차 산업이 아닌 첨단 기술과 융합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정의하며 적극적인 정책 추진을 주문했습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은 지속 가능성과 청년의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고양시는 청년 농업인들이 지역 내에 안정적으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영농정착 지원금뿐만 아니라 후계농 육성자금을 대폭 지원할 예정입니다. 특히 인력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농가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 시스템을 체계화하고 예기치 못한 자연재해에 대비한 농작물재해보험 지원 범위를 확대하여 농민들의 경영 안전망을 촘촘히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동환 시장은 농업은 기술과 융합해 새로운 성장 가능성을 만드는 미래 산업이라며 농업기술센터가 현장 중심의 실행력을 바탕으로 시민과 농업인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 달라고 당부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도심 내 유휴 공간인 지하보도 등을 활용한 스마트팜과 인도어팜 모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양시만의 특화된 도심형 스마트농업 모델로 민간 투자를 유도하여 고부가가치 작목의 실증 단지를 조성하는 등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먹거리 안전 역시 이동환 시장 정책의 주요 과제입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을 확대 운영하여 농업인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시민에게는 신선한 식재료를 제공하는 선순환 구조를 강화합니다. 학교 급식 공급 체계 개선 역시 이러한 안전 먹거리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됩니다. 또한 축산 환경 개선과 스마트 방역 체계 구축을 통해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동환 고양시장은 미래 농업 인재 양성과 치유농업 프로그램 확대를 통해 고양시 농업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일 것을 강조했습니다. 고양시는 앞으로도 기후변화에 대응한 농산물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농업 교육을 강화하여 경쟁력 있는 미래 농촌을 만들어갈 방침입니다. 국민의소리 박찬양 기자였습니다.